안녕하세요. 여러분에게 도움을 주는 복지 알림이 신입니다. 속보입니다. 드디어 나왔습니다. 오늘은 엘에이치 영구 임대아파트 모집 공고가 나와 여러분에게 정보를 드리겠습니다. 이번에 구월 이십일일부터 엘에이치에서 역세권 지역의 영구 임대아파트를 모집하는데요. 이곳은 청약통장이 제외되었기 때문에 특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엘에이치 영구 임대아파트는 최대 오십 년 동안 거주 가능하며 이곳은 보증금 이백사십칠만 원에 월세 오만 원에 거주 가능합니다. 정말 저렴하죠. 보증금과 임대료가 가장 저렴한 임대아파트입니다. 엘에이치의 국민임대아파트와는 다른 유형이니 유의하시기 바라며, 그럼 구월 이십일일부터 신청 접수가 시작되는 엘에이치 영구임대아파트 입주 방법 및 신청 방법 등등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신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여러분이 구독을 해주셔야 영상을 계속 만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부탁드립니다. 이 모집 공고문은 분당 한솔 칠 단지 고령자복지주택 영구임대아파트 예비입주자 모집 공고문입니다. 건설 위치는 성남시 분당구 내정로 구십사에 위치해 있으며 이 영구임대아파트는 역에서 도보로 약 팔 분 거리에 위치해 있어 초역세권 인프라를 갖추고 있습니다. 그럼 성남시 영구임대아파트 신청 자격을 보겠습니다. 신청 자격으로는 입주자 모집 공고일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일 현재 경기도 성남시에 주민등록이 등재된 현재 만 육십오 세 이상으로서 무주택 세대 구성원 요건을 만족하고 공급 신청 자격 순위 중 다음 각 호에 해당하는 자가 신청할 수 있는데요. 이번에는 만 육십오 세 이상 고령자로 생계, 의료급여 수급자만 신청 가능합니다. 소득은 수급자 소득인정액 기준으로 소득을 안 본다고 생각하시면 되며 총자산은 이억 사천이백만 원 이하, 자동차 가지고 계시고 있는 분은 삼천오백오십칠만 원 이하이시면 신청 자격에 속하십니다. 임대보증금을 보게 되면 이백사십칠만 오천 원에 계약금 십이만 사천 원, 잔금 이백삼십오만 천 원, 월세는 사만 구천이백칠십 원이며 월세는 편하게 오만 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보증금이 부족하시거나 보증금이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이렇게도 전환 가능한데요. 보증금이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보증금 삼백만 원을 추가로 더 내서 월세 삼만 사천 원에 거주 가능하며 보증금이 여유가 없으신 분들은 최저보증금이라고 해서 보증금 백사십칠만 오천 원에 월세 오만 천삼백오십 원에도 거주 가능합니다. 신청 일정 및 신청 방법으로는 이번에는 만 육십오 세 고령자만 신청할 수 있으며 신청은 성남시 주민만 신청할 수 있고 구월 이십일일부터 이십삼일까지 성남시 관내 거주지 행정복지센터에서 신청하시면 되며 당첨자 발표는 십이월 이십삼일입니다. 이곳은 청약통장이 유일하게 필요 없습니다. 오늘은 구월 이십일일부터 신청 접수가 시작되는 분당 한솔 칠 단지 고령자용 맞춤형 임대주택 엘에이치 영구임대주택 신청 자격과 신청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다음에도 임대아파트, 엘에이치 임대주택 정보 많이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복 많이 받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보다 좋은 정보 빠르게 전달받을 수 있습니다.